네, 안녕하세요. 최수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읽기 파트 중에서 학술 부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문학 작품들을 어떻게 읽어야 하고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함께 공부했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문학이 아니라 문학의 반대에 놓여 있는 글들, 즉 비문학 제시문 가지고 문제풀이 연습 그리고 기본적인 개념 학습 해보도록 하죠. 자, 문학을 읽기를 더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비문학 읽는 것을 더 괴로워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합니다. 그러나 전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그 어떤 감정도 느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뭔가 소설이야, 싫어, 시야, 어려워, 뭐 또는 비문학 제시문 중에서도 이런 과학기술에 관련된 또는 뭐 역사나 철학에 관련된 어떤 특정 제시문들에 대해서 취향을 갖지 않으시는 것이 오히려 가장 좋은 전략이다라는 겁니다. 그냥 우리는 어떤 글이건 주어진 제시문을 정확하게 읽고 그 제시문과 선택지와의 일치 여부를 확인하는 사람이지 이 글을 감상해내야 되고 이해해내야 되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글을 만난다 하더라도 취향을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호불호를 아예 갖지 않으실 것을 먼저 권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출 유형 문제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첫 번째 인문 파트인데요. 인문이라고 하는 것은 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다시피 철학이라든가 역사라든가 하는 것들을 다루는 내용이죠. 글에 담긴 정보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능력 평가하는 문제, 정확하게 읽었는지, 읽을 수 있는지, 거기 뭐라고 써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지 요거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문제 보시면 다음 글을 읽고 알 수 있는 속담의 특징으로 적절한 게 뭐냐라고 묻고 있어요. 자, 그러면 결국 이 문제는 제시문에 대한 정확한 독해가 이루어졌는가를 물어보는 것입니다. 선택지를 통해서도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다시피 세부적인 부분을 다 읽었어야, 그리고 각각의 선택지의 내용과 비교해서 그 일치 여부를 확인해야 정답을 확정할 수 있는 문제라는 것이죠. 그러면 제시문의 내용 한번 개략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속담은 우리의 언어 생활과 관계가 있기 때문에 퍽 익숙해진 말의 벗이기도 하다. 그러나 정의는 간단치 않다. 속담을 속된 말이라고 한다면 비어나 은어도 있으니까 그것과는 다르고, 옛날부터 전해오는 격언이라고 해도 격언이 무엇이냐라는 문제가 남는다. 격언과 속담은 또 같은 것인가 다른 것인가도 밝힐 필요가 있고요. 속담집의 자료를 기초로 속담의 정의를 내린다면 민중에 유통되는 관용어구라고 할 수도 있으나 간단한 비유를 하기 위해 사용되는 관용어를 속담으로 또 볼 것인지의 문제가 있다. 그래서 속담은 대단히 정의 내리기가 어렵다라는 것이죠. 먼저 격언과의 차이부터 살펴보면 우선 속담과 격언은 그 기능이 같다고 할 수 있다. 즉 대화 중에 삽입되어서 언술의 효과를 거둔다는 점에서는 동일하지만 또 양자, 어, 양자 사이의 명확한 경계를 찾기는 불가능하지만 개략적인 차이는 역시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격언은 속담보다 시공의 제한이 없고 주로 교훈적인 내용을 담고 있어서 격언 이퀄 속담이라고 볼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럼 속담하고 관용어는 또 뭐가 다르냐, 이런 식의 내용이 전개되고 있고요.
또한 뭐 은어와는 뭐가 다르냐, 그 다음에 금기어 또는 길흉담과는 뭐가 다르냐 하는 것들이 어, 계속해서 전개되면서 다른 말과의 비교를 통해서 속담은 무엇이다라는 정의를 쉽게 내릴 수가 없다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비유로 표, 사용되는 표현도 속담으로 하기에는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청산유수 같다라는 표현은 이런 뜻으로 쓰이지만 이것 자체를 속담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는 거죠. 속담은 결국 보편적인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쓰이는 말인데 언술 자체에는 생략되기도 하고 개별적인 의미 진술과 결부되기도 한다. 옷은 새 옷이 좋고 사람은 옛사람이 좋다라는 속담은 결국 사람은 옛사람이 좋다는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옷은 또 새 옷이 좋다라는 평범하고 개별적인 진술이 삽입된 것이다. 그래서 속담이라고 하는 것을 딱 정의 내리기가 어렵다. 이러저러한 이유를 들어서 다른 말과의 비교를 통해서 어, 주장을 제시하고 있는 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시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없는 것 또는 제시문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 고르실 수 있어야 될 텐데요. 살펴보도록 하죠. 언어 생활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속담의 특징은요. 그쵸? 격언과 속담 구분하기 어렵다. 계속해서 이 얘기하고 있는 것이었고요. 대화에 삽입되어서 개별적인 의미를 강조한다든가 특수한 상황에선 또 일반적인 의미를 유발한다든가 제시문의 내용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민속신앙과 결부되어서 일반 사회에 전해진 말이다 라고 하는 것은 그죠? 금기어 길흉담의 경우에 해당되는 것이기 때문에 제시문과 일치하지 않아서 정답이 오 번 된다는 것 알 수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통해서 느끼셔야 되는 것은 세부적인 제시문에서 나와 있는 세부적인 부분을 읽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선택지에 나와 있는 내용만 골라 읽을 수 없다라는 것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같은 단어 찾기의 방식으로 어, 선택지에 이런 말 금기어가 나왔어. 그럼 금기어를 막 찾으면서 읽으시는 게 사실상 시간적으로도 그렇게 보탬이 되지 않을 뿐더러 정답률은 대단히 낮아지는 방법이기 때문에 우리는 시간과 정답률 중에서 당연하게도 정답률을 선택해야 하고요. 그리고 정답률 쪽으로, 정답률을 더 높이는 쪽으로 연습을 하시는 게 결코 결과적으로는 시간적인 손해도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자, 그래서 풀이 전략 보시면 그렇죠. 이런 뭐 그 부분을 읽었어야 풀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되겠고요. 두 번째, 과학 제시문도 나오는데요. 이것은 서술상의 특징과 효과와 함께 연관시켜서 보겠습니다. 자문자답의 형식, 전문가의 견해 인용 등 이런 주제를 서술하는 과정에서 사용된 테크닉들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가, 이거 물어보는 문제이고요. 다음 글의 서술 방식으로 가장 적합한 게 뭐냐라는 문제에서 이렇게 과학 제시문이 제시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선택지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선택지 통해서 확인하셔야 되는 건요. 중심 개념을 다른 유사한 상황에 적용하고 있다. 다른 유사한 상황에 적용하고 있다. 과학 개념에 대한 전문가의 인-, 견해를 인용하고 있다. 과학적인 오해를 설명하고 이를 바탕으로 특정한 현상을 비판하고 있다. 중심 개념과 관련된 현상을 설명할 수 있는 다른 이론을 소개하고 있다. 과학 개념을 이루는 개념을 전체와 부분으로 나눈 뒤 개념을 나눈 뒤 한계를 지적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 각각에 해당되는 부분을 정말 눈으로 확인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대충 그런 것 같아 라는 느낌적인 느낌으로는 정말 오답률이 급상승할 수밖에 없고요. 또한 문제는 다음 글의 서술 방식을 묻고 있어요. 서술 방식을 물어보는 경우 이 서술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모든 제시문은 무엇을 서술하는가? 그렇죠. 주제를 서술합니다. 그러면 이 주제라고 하는 것은 제시문의 첫 번째 문장과 마지막 부분을 통해서 웬만큼 우리가 좀 잡아낼 수 있는 측면이 있기도 하거든요. 일단 마지막 부분 한번 보시면 수정 과정에서 암수 역할은 다분히 비대칭적이다. 정자는 수컷의 유전물질을 난자에게 전달하고 나면 그 소임을 다하지만 난자는 암컷의 유전물질은 물론 생명체의 초기 발생에 필요한 온갖 영양분을 다 갖추고 있어야 한다. 핵 디엔에이는 정확하게 반씩 투자하지만 미토콘드리아 등 다른 세포 기관의 디엔에이는 암컷만이 홀로 제공하므로 유전물질만 비교해도 암컷의 기여도가 더 크다고 봐야 되고요. 많은 경우 유전물질이 일단 배달된 다음에 벌어지는 일에 대해서는 전혀 아는 바도 없는 수컷이 훗날 뒤늦게 정통성을 주장하는 것은 생물학적으로 말이 안 된다. 암컷이 다 하는 거야. 수컷이 정통성 주장하면 안 되지 라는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그래서 주제를 우리가 파악하는 과정에서는 제시문의 첫 번째 문장과 마지막 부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답을 찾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말씀을 드리기가 조금 조심스러운 것이 마지막만 보면 돼요. 이게 아니라 마지막 부분으로도 정답은 찾을 수 있는데 그러한 정답을 이렇게 제시문 전체를 읽지 않고 제시문 일부만 읽고도 정답을 찾으려면 충분한 독해 연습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꼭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시간은 무조건적으로 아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충분한 실력이 뒷받침되었을 때 시간도 아낄 수 있는 것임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바라겠고, 어쨌든 지금 각각의 선택지를 보면 내가 읽은 내용이 뭐예요? 남자가 다 하는 줄 알았지? 남성은 아무것도 아니야. 여자가 다 하는 거야. 여성의 것이 다 하는 거야. 라는 얘기를 읽었으니 내가 읽은 바에 의하면 정답은 삼 번 된다는 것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러한 테크닉을 물어보는 문제조차도 왜 출제하는 거냐면 결국 이 제시문 잘 읽었어? 이걸 물어보기 위해서 출제하는 거거든요. 따라서 이 제시문의 핵심적인 내용을 정확하게 독해해낼 수 있다면 사실상 문제가 어떤 식으로 포장이 되었다 하더라도 그런 포장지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인용이라는 말을 몰랐다 하더라도 뭐 한계라는 말을 몰랐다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어, 틀리는 것이 아니라 이런 테크니컬한 어떤 그 방식을 몰라서 틀리는 것이 아니라 읽을 수 있으면 맞출 확률이 높아지고 못 읽거나 안 읽으면 맞출 확률이 떨어진다라는 이 단순한 공식에 여러분들을 푹 담가 놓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